<laughs> 이것도 늘 거죠. 안녕하세요. 저는 세영이 언니 후배 전재은이라고 합니다. 이번에 세영 언니랑 같이 프로젝트를 하게 돼서 너무 설레고 <laughs> 제가 하지 못했던 장르를 도전해볼 수 있어서 네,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. 와! 잘 부탁드립니다.
와!
와!
저희는 만나자마자 밥을 먹습니다. 제육덮밥을 시켰어요. 그럼 왜 저럴까?
옴닉에게 잠식당해버렸네.
비피엠 일단 찾아봅시다. 키랑.
Yes. 우와, oh my eyes.
T 아닌가?
M 아닌가?
K.
M 아닌가? 오케이.
M은 어디 시권서 단축키야?
죄송.
Keyscape를 하나 열어주고 피아노를 하나 골라주고 피아노로 코드를 한번 짜볼까요?
<laughs> 아, 레퍼런스 듣지 말걸. 계속 냄새네. 메트로놈 어디 갔죠? <laughs> 아니, 감각으로, 감각으로. 둘, 셋, 넷. 둘, 셋, 넷. 땅. 이거는 박자를 정.
작업의 잔해.
아, 코드 정하기가 이렇게. 아, 이게 어디가, 아, 아, 짠, 이거고, 그 다음에 이거구나.
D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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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다시.
아, 근데 이것도 좋았는데?
한 주 동안 잘 지냈어요?
자기적인데요? <laughs>
<laughs> 자기자기 이거 좋죠.
한 주 동안 덕분에 작업도 하고 혼자 있었으면 아무것도 안 했을 텐데 네, 작업도 하고 나름 열심히 보냈습니다.
음. 작업은 잘 된 것 같아요.
아, 멜로디랑 코드가 너무 마음에 안 들게 나와가지고 약간 난항을 겪었는데 <laughs>
음. 그럼 내가 보내준 트랙은 들어봤겠죠?
아, 당연하죠. 네.
어땠어요?
그 베이스 사운드가 언니 그때 안 맞는다고 했잖아요.
음.
그거 지금 그 소리 좀 줄이고는 어땠어요? 그 아예 아, <laughs> 저기요.
안 들어봤어요.
저기요. 뭐예요? <laughs> 나 아니 이거 일 번, 일 번 먼저 합시다.
사실 그, 그 이후로 안 들어봤어요.
일 번. 아이씨.
어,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너무 바빠가지고 뭐 하느라 바빴는지 모르겠는데 아, 못 들어봤어요.
아, 그럴 수 있죠. 그럴 수 있죠. <laughs> 아, 베이스를 그래서 그냥 아예 신스 베이스 말고 예, 그냥 좀 단단한 소리로 가져가도 괜찮지 않을까?
음. 일렉 베이스? 음. 뭐 후렴에만 신스 베이스로 한번 가볼까?
어, 그것도 괜찮아요.
그러면? 그럼 일단 한번 들어볼까요?
네.
저희는 배가 고파서 밥을 또 시켜놨어요.
<laughs> 사실 밥 먹으러 왔어요. <laughs>
<laughs> 근데 아니, 작업 먹으려고 하는 건데 해, 먹어야죠.
맛집이 많더라고요.
<laughs> 아침에 지금 만나가지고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어요.
<laughs> 목도 다
얼굴 팅팅 붓고. 저희는 또 밥을 먹어보겠습니다.
먹지 마.
만나면 밥을 먹어야죠.
사실 먹방이었던 걸로.
저희는 공차를 마십니다.
그래서 여기까지만 <laughs> 키고.
음.
아유, 야.